이천이십사 년 국방예산이 전년 대비 사 점 이 퍼센트 증가한 오십구조 사천이백사십사억 원으로 확정됐습니다. 김철환 기자의 보도입니다.
내년도 국방예산 오십구조 사천이백사십사억 원 가운데 군사력 건설을 위한 방위력 개선비는 십칠조 육천오백삼십이억 원, 군사력 운영을 위한 전력 운영비는 사십일조 칠천칠백십이억 원으로 확정됐습니다. 전년 대비 사 점 사 퍼센트 증가한 방위력 개선비는 한국형 삼축 체계와 무인기 등 북한의 비대칭 위협 대응 전력 확보에 집중 투입됩니다. 우리 군은 이를 바탕으로 이천이십사 년부터 케이에프 이십일 최초 양산에 착수해 공군의 노후 전투기 도태에 따른 전력 공백을 방지합니다. 또 고고도 요격 유도탄 엘샘-투와 중거리 지대공 유도무기 엠샘 블록 쓰리 사업을 통해 탄도미사일 요격 능력을 보강하는 등 북한 핵, 미사일 대응 능력도 강화합니다. 아울러 레이저 대공무기와 접적지역 대드론 통합체계 등을 통해 적 무인기 대응 역량도 대폭 향상할 계획입니다. 전력운영비는 전 장병이 복무에 전념하고 군복무에 만족할 수 있는 여건 마련을 위해 이천이십삼 년 대비 사 점 이 퍼센트 증액했습니다. 특히 당직 근무비를 평일 이만 원과 휴일 사만 원으로 두 배 인상하는 등 초급 간부 복무 여건 개선에 많은 재원을 투입합니다. 또 초급 간부의 안정적인 확보를 위해 학군사관 후보생을 지원하는 학업생활지원금을 연 육십사만 원에서 백팔십만 원으로 대폭 인상키로 했습니다. 올해 총 구 회 실시했던 지역상생 장병특식 사업도 십사 회로 확대해 더 나은 병역 문화를 조성하고 지역경제도 활성화한다는 계획입니다. 정부와 국회는 정부 총지출 증가율을 오 점 일 퍼센트에서 이 점 팔 퍼센트로 대폭 감축하는 상황에서도 국방 예산을 사 점 이 퍼센트 증액 편성해 국가 본질기능 수행력을 강화했습니다. 국방부는 철저한 이천이십사 년도 예산 집행 준비로 우리 군의 북, 핵, 미사일 위협 대응 역량을 획기적으로 강화하고 장병 복무 만족도를 향상한다는 방침입니다. 국방뉴스 김철환입니다.